역대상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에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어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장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아멘. 열왕기상 십이 장에서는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 가운데, 아직 왕은 아니지만은 왕이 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돕는 자를 붙여주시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표적을 나타내 주시는 내용을 이 본문에 좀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서도 이 앞에서 본 것처럼 다윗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블레셋 땅에서도 숨겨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그와는 적대 관계에 있는 당시 이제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위기 속에서도 사울 왕이 속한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오히려 와서 돕는 자가 되었다. 뿐만 아니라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멀리 있는 갓지파 사람들도 다윗을 찾아와서 도와주었다. 네, 이런 상황이어서 이제 오늘 읽은 본문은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그들이 찾아왔을 때, 물론 다윗이 그들을 처음부터 믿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도 먼저 뭔가 사람을 대할 때 처음부터는 어, 믿게 되면 어, 또 나중에 또 배신을 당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두려운 마음이 있겠죠. 어, 어찌하든지 어떤 신뢰 관계가 확인될 때까지는 사람은 결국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하는 것이 결코 나쁜 것만 아닙니다. 네, 의심해야 될 상황에서는 의심을 해야죠. 이제 오늘 읽은 이 말씀에도 보면은 다윗을 찾아왔던 이들, 이제 앞에서 언급된 베냐민 지파 사람들과 또 유다 자손 중에서, 이제 유다 자손은 다윗과 같은 지파에 속했다 하지만은 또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호시탐탐 다윗의 생명을 노리고 있는 사울의 보낸 사람들, 그러니 그 위기 속에서 더 다윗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근데 이럴 때 찾아온 사람들이 과연 혹시라도 사울이 보낸 첩자가 아닐까, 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그들을 어떻게 검증하는가, 이제 그 내용이 이제 십육 절부터 나와요. 그들이 다윗을 만나러 왔을 때 십칠 절 다윗이 나가서 일단 맞아들입니다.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그러니까 그들이 돕고자 찾아왔지만은 만일 그들이 평화로이라는 건 뭐냐면 진심으로 정말 다윗을 돕고자 한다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겠지만은 만일 그 반대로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이게는 뭐예요? 사울 왕이 보낸 혹시 그런 어, 또 첩자일 수 있으니까 만일 그렇게 된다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서로 어, 신뢰할 수 없는 관계에 다윗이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사람인 것이 여기서 나타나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그가 밝히는 것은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그런 뭐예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 거리낌이 없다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거리낀다는 것은 그 가운데 죄가 있기 때문에 거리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항상 우리를 거리끼게 만들어요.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피해갈 수도 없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죄에 머물러 있거나 휘둘리게 하시지도 않아요. 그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회개하는 회개의 영으로 살게 되면은 진실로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 거리낌이 없죠. 우리가 기도할 때도 먼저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거리낌이 없는 관계는 평안하니까. 여기서 다윗이 그들이 비록 그들의 정체를 알 수는 없다 하더라도 여기서 그가 말한 대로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즉 하나님과 나는 거리낌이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 감찰이 뭡니까? 감시하는 거예요. 꿰뚫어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만일 그들이 불의한 생각을 갖고 있다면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지금 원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죠. 그런 지금 이들과 대화 속에도 누가 듣고 있다는 걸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듣고 있다는 걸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우리 일상에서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가요? 그러면은 우리의 대화 속에 하나님이 안 계셔요? 왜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할까요? 우리의 대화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우리 말이 함부로 하는, 말이 함부로 나오게 돼 있어요. 저도 심방을 가거나 그래서 대화를 할 때는 심방 중에 듣는 이야기 제 마음속으로 하나님 듣고 계시죠? 왜요? 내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나 이 중간에 하나님이 지금 다 듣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편한 거예요. 비록 나는 해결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 들으시죠? 하나님 이 기도 듣고 계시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서로 사람을 상대한다 그래도 그, 그 중에 함께 하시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을 때만이 잠잠하고 참고 기다릴 수 있다는 사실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존재, 다윗은 지금 이 그들을 믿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은 믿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과는 철저한 신뢰관계니까 비록 이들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어도 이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그러니 만일 당신들이 진실하지 않다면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기를 내가 원한다. 얼마나 다윗이 하나님과 이 관계가 분명한가를 알죠? 하나님과 관계가 분명하면 삶에도 선명한 거예요. 우리의 삶, 우리의 삶에 왜 선명하지 못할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아, 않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돌이켜보자고요. 하나님과 분명하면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도 선명해집니다. 선명하다는 건 투명하다는 거예요. 숨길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아시니까. 우린 여기서 다윗이 이들을 지금 알 수 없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기 때문에 나는 불의함이 없다. 하나님 앞에 거리낌이 없으니 만일 당신들이 진실하지 못하다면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책망하실 것이다. 얼마나 확실합니까? 그때에 중요한 것 십팔 절, 성령께서 삼십 명의 우두머리인 아마새를 감싸셨다. 거기에 지금 찾아온 일행 중에 우두머리가 아마새라는 사람이에요. 성령, 즉 하나님의 영이 다윗의 그 하나님께 구한 대로 성령이 그 사람을 감싸고 계시는. 중요한 사실은 우리 내 자신도 성령이 감싸고 계시다는 걸 나는 믿고 살아가는 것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과의 절대 신뢰 관계 속에서는 그 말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믿을 수 없는 사람도 성령이 감싸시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성령이 그를 감쌈으로 인해서 그 대화 속에서 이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아마새가 성령이 감싸심으로 어떻게 말하는가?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제 우리는 당신에게 속하러 왔습니다. 당신 편에 서기 위해서 왔고, 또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게 뭐예요?
자기들도 평안할 것이라는 거예요. 이 평안이란 말, 샬롬이라는 말이죠. 우리가 익숙하게 듣는 샬롬을 이 아마새가 다윗에게 세 번이나 반복하는 거예요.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우리도 평안이, 우리에게도 평안이 있을지. 성경은 그냥 기록되지 않아요. 이 특별히 성경에서 반복 사용이라는 거는 첫 번째 기록된 것만도 중요하지만은 똑같은 평안, 평안 두 번이 반복되는 거는 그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세 번 똑같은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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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샬롬, 샬롬을 강조하는 거는 확실하다는 확증을 표현하는 내용이에요. 그런 걸 알고 성경을 읽으면은, 아, 여기 샬롬을 왜 세 번이나 반복했을까? 성령이 감싸고 계시니까 그렇게 확증하는 말씀을 지금 이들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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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샬롬, 샬롬. 그렇게 해서 결국 또 그가 아마새가 말하기를 이는 당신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라. 하나님이 돕고 계시다는 것을 그를 통해서도 확증하시는 거예요. 누가 확증하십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임재하셔서 그들 사이를 보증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도 믿지 못하니까 뭔가 자꾸 보증을 세우잖아요. 뭐 어떤 담보물, 그것도 보증이 돼요. 예? 또 사람 보증인을 세우고. 근데 그, 그래도 속아요, 사람들은. 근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관계 보증이 바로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성령이 감싸시는 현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한가, 이런 거는 우리가 정말 사모해야 되는 이런 귀한 마음이에요. 다윗이 지금 하나님과 이 관계는 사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기도 하고, 또 우리도 하나님과 이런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세상이 불확실할수록 하나님과는 확실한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된단 말이죠. 이러한 것이 지금 이 다윗과 그를 찾아온 이 아직은 확신이 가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그 아마새를 감싸게 하심으로 이런 평안을 서로 확인하는 자리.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은 이 십이 장에 특별히 돕는다는 표현이 참 많이 나와요. 오늘 여기에 읽은 내용만 해도 십칠 절 셋째 줄, 너희가 나를 돕고자 하면 돕는다는 표현이 나오죠. 또 십팔 절에도, 십팔 절 넷째 줄에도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그 다음에 또 십팔 절 끝부분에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그랬죠.
또 이십일 절에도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그러므로 이십이 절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자, 십이 장에서 오늘 읽은 말씀 속에서만 해도 이 앞에도 돕는다는 표현이 있는데 오늘 읽은 말씀 속에서도 돕는다는 표현이 계속 강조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돕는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돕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이런 모든 것이 온전케 이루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보니까 또 이십이 절 결론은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룬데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자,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또 다른 곳에서는 육백 명이라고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백 명이든지 육백 명이든지 그 수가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근데 이 다윗이 힘든 상황, 아둘람굴에서 도망가 있을 때나 그가 힘든 상황 속에서 그 다윗과 같이 또 힘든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뭐 대단한 사람들이 찾아온 게 아니라 그들 또한 환난당한 모든 자들, 환난당한 모든 자들, 삶이 너무 힘든 사람들, 환난당한 모든 자들뿐만 아니라 빚진 모든 자들, 빚쟁이들, 또 마음의 상처가 많아가지고 원통한 자들, 그들 사백 명가량이 다윗을 찾아왔더라. 그런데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말하면 우리 교회가 날마다 기도하는 것처럼 세상에서 방황하는 이들, 또 마, 마음이 지치고 상한 이들, 또 갈급한 이들, 이런 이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새벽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방황하는 이들, 지치고 낙심한 이들, 마음이 상한 이들, 갈급한 이들이 마치 다윗을 찾아왔듯이 오늘 이 공항교회를 찾을 수 있다면 이 공항교회는 진정한 주님의 교회라는 증거예요. 이렇게 다윗을 찾아왔던 이들이 결국 오늘 읽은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날마다 다윗을 돕고자 왔는데 이런 사람들이 대단하지 않은데도 상처도 있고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찾아와서 나중에는 큰 군대를 위해서 마치도 하나님의 군대와 같이 큰 용사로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세상에서는 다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윗의 왕국을 이룰 때 이들이 엄청나게 쓰임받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 증거는 오늘 제목처럼 성령이 감싸시면은 이런 놀라운 증거들이 나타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도 보면은 돕는다는 표현이 여러 번 반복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에요. 어떻게 도우시는 하나님일까요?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세요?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오늘 본문과 연결을 시켜서 보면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는 긍휼의 은혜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다는 것은 꼭 필요할 때 말이죠. 농사를 지을 때 꼭 필요할 때 내리는 단비와 같이, 또 매일 새벽에 내리는 이슬과 같이, 그는 우리의 삶 속에서 꼭 필요할 때 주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적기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어디서 구할 수 있는가? 은혜의 보좌 앞에서 구해야 된다는 거죠. 엉뚱한 데서 구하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오라는 거죠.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뭐예요? 담대함이에요. 담대함이란 뭐예요? 믿음의 또 다른 표현이 담대함이에요. 담대함이라는 것은 믿음의 실체예요. 믿음이라는 건 담대함이지. 담대함이 없다면 그 믿음도 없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담대한 거예요. 그래서 은혜 보좌, 은혜 보좌가 어디예요? 은혜 주시는 자리. 여기가 은혜 보좌란 말이에요. 원래 원형의 은혜 보좌는 천국 보좌지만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자리가 은혜 보좌예요. 담대히 나오셔야 된다 말이에요. 근데 왜 담대히 못 나올까요? 핑계를 대니까. 왜? 바쁘다는 핑계, 힘들다는 핑계, 또 하나는 귀찮기 때문에. 솔직해지자고요. 우리가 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됩니다. 막연하게 생각하거나 착각하지 마세요. 솔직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담대하다면은 귀찮아도 힘들어도 바빠도 핑계대지 아니하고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오는 거예요.
가까이 있으면서도 유튜브에 안주하지 말고, 멀리 있는 사람은 유튜브가 진짜 좋은 거예요. 지금도 외국에서 지금 유튜브로 함께 하잖아요. 우리 이혜경 집사님. 그런 사람은 유튜브가 얼마나 좋은데, 유튜브를 끊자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유튜브의 좋은 점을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자기가 게으르는 거는 핑계거리예요. 유튜브를 끊자고 하지 말고 자기 핑계를 이기려고 하세요. 아픈 사람이나 멀리 있는 사람에게 유튜브는 얼마나 유용한지 몰라요. 문제는 가까이에서 나올 수 있는데도 편하기 때문에 주저앉아 있는 그 사람이 문제지, 유튜브가 문제가 아닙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유튜브로 하든지 여기에 오든지 정말 은혜 보좌는 자기가 어떻게 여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을, 은혜의 보좌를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담대히 나오십시오. 그래야 긍휼의 은혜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힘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귀한 은혜 가운데 성령이 우리도 감싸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 그 증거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